오늘은 제가 간호학과 사 년제를 졸업하고 엔클렉스를 바로 취득할 수 있었던 방법을 여러 영상에 나눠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절대 어, 고득점을 바라고 공부를 한 게 아니라 정말 그냥 패스만 하자를 목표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정말 고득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엥? 저걸로 될 수 있나? 그러니까 저걸로 공부가 되나? 싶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취업할 때는 정말 학과 성적이 정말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delay 없이 제때 졸업하자가 이제 저의 목표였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페일 안 하고 공부를 할 수 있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방법들은 정말 개인적이고 이제 사람마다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꼭 간호학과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른 유학생들도 충분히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이제 페일을 하면 이제 어쨌든 다시 그 과목을 들어야 되는데 그 과목이 이제 다음 학기에 바로 열릴지 아니면 그 다음 해에 열릴지 아무도 몰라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학생 비자를 받아서 캐나다에 있었기 때문에 만료 기한 때문에 페일을 하면 이제 그 비자를 연장을 했어야 됐는데 연장하는 것이 너무 귀찮고 서류 제출을 이제 다시 다 해야 되고 간혹 가다가 연장을 안 해주는 경우도 봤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저의 공부의 이제 원동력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사실 그 제가 다닌 학교는 이제 그 과목의 점수가 C 플러스 이상이 돼야 패스가 되는 건데 이거는 학교마다 살짝씩 다르니까 꼭 확인해 보기를 추천드리고요. 보통 학기 초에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을 해주세요. 뭐 육십 퍼센트, 아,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받아야 된다. 아니면 뭐 간혹 가다가 어떤 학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인 학교도 본 적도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 최저 점수를 먼저 확인을 하고 이제 공부를 시작을 하면 되는데 사실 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시험 끝나면 과제, 과제 끝나면은 시험, 이것의 연속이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면서 같이 공부하는 동기들이랑 따로 이제 밖에서 놀거나 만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사실 저는 제가 내향적이어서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들 다 똑같더라고요. 다들 파이널 끝나고 만나고 학기 중간에는 저, 저, 학기 중간에는 정말 나가서 노는 경우가 그 midterm 끝나고 한 번 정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이제 사 년 다니면서 나름 얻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첫 번째, 미루지 않기.
사실 이제 학기 초반에야 양이 뭐 그렇게 많다고 안 느껴지고 그래서 계속 미루고 그러는데 한 삼 주차만 돼도 엄청 양이 많이 쌓이거든요. 야- 양이 엄청 어마어마하게 늘어나요, 진짜. 그래서 수업을 듣고 그때그때 리뷰하는 것을 정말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그때그때 리뷰하는 것도 사실 벅, 벅차거든요. 근데 한꺼번에 한다? 절대, 절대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그 고- 교수님들마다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취향이 다르고, 어떤 분은 막 슬라이드 백 장씩 뭐 몇 개, 뭐 백 장씩 몇 개 이러면은 하루 하는데도 막 슬라이드를 막 이백 장, 삼백 장씩 봐야 돼. 근데 어떤 분은 슬라이드 열 장인데 다 그냥 의미 없는 그림 그냥 넣어놓고 이런 교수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드 베이스로 수업하시는 교수님은 정말 슬라이드만이라도 그때그때 정리를 하는 걸로 저는 공부를 했어요. 그러고 계속 이제 그거를 읽어보면서 뭐가 중요한지, 그러니까 무슨 내용을 배우는지 최소 그것만이라도 머릿속에 집어넣고, 사실 정말 이제 꼼꼼하게 textbook까지 다 읽어가면서 공부를 하는 게 정말 어려워요. 진짜 양도 너무 많고 거의 불가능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 이제 목차별로 정리를 하고 에이포에 써가면서 공부를 한, 써가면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는 이게 요령이 생겨서 어떤 순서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떤 게 중요한지 이게 감이 살짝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과목마다 공부하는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중간고사를 이제 한 두 번 정도 쳐보면 아, 파이널은 이렇게 공부를 해야겠다. 이게 대충, 대충 길이 잡혀요. 그러고 이제 보통 파이널이 이제 누적이기 때문에 중간고사는 망해도 된다. 뭐 연습 삼아 쳐본다. 이거 절대 하면 안 돼요. 절대 하면 안 되고 어차피 파이널에 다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루는 거는 절대 비추. 그리고 두 번째, 종이 활용하기. 이거는 정말 사바사긴 한데 아이패드로 공부를 하면 저는 머릿속에 하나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이거를 공부한다는 느낌보다는 정말 그냥 쓴다, 본다, 이거였어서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깝긴 한데 슬라이드를 다 정리를 하고 프린트를 직접 다 해서 손으로 줄 그어가면서 이제 공부를 했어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슬라이드 파일을 이제 일단 워드로 다 정리를 해요. 사실 첫, 처음 첫 번째로 워드를 정리를 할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타이핑해요. 그러면서 대충 어떤 주제를 배우는지 이런 거를 이런 것만 대충 보고 그거를 다 뽑아요. 그 슬라이드 정리를 한 거를 이제 그러고 그거를 읽으면서 중요한 거를 형광펜으로 그어가면서 최소 세 번 읽어요. 최소 세 번.
그러고 이제 뒤에 알려드릴 건데 어떤 그런 사이트들을 참고해가면서 그 프린트했던 종이에 그거를 이제 추가를 해요. 중요한 부분들을. 그러면은 이제 종이가 살짝 더러워지고 내용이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퍼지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를 다시 타이핑을 해요. 싹 그냥 깔끔하게 타이핑을 해서 그거를 다시 뽑아서 이제 그걸로 이제 몇 회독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게 끝이 아니라 이렇게 다 하면은 그 그냥 빈 종이에다가 큰 제목들만 써요. 큰 제목들만 써서 이제 생각나는 것들을 안 보고 써요. 안 보고. 안 보고 딱 써보면 아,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하구나, 어느 부분을 더 공부를 해야겠구나, 이게 딱 한눈에 들어오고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부분들을 다시 공부를 하고 중요한 거 외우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면 사실 백 점을 받을 수는 없어도 적어도 내가 공부한 내용들을 까먹지는, 까먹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삼 일 정도 전에 테스트 뱅크를 풀어요. 근데 사실 이 테스트 뱅크가 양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시간이 너무너무 없다 하면은 문제를 그냥 내가 풀지 않고 그냥 문제의 답 바로 그어가면서 문제 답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근데 이것도 대충 하면 안 되는 게 가끔씩 그 테스트 뱅크에서 문제를 내는 교수님들이 살짝씩 변, 변형을 시켜요. 그래서 시험 칠 때 문제를 제대로 안 읽으면은 다들 그 트릭에 걸리는 거죠. 그래서 대충대충 하면 절대 안 되고 하나를 봐도 제대로 봐야 안 놓쳐요. 그리고 세 번째, 공부하다 보면은 아니 쟤는 맨날 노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성적이 잘 나오지? 하는 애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학교 다니기 초반에는 몰랐는데 그 퀴즐렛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퀴즈 그 다음에 클릭하면은 답 이렇게 올라와 있는 사이트인데 구글에다가 과목 코드 땡땡땡 퀴즐렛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하나쯤은 최소한 뜨거든요. 그거를 이제 계속 공부하면은 그래도 외우는 데는 도움이 조금 돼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 이제 관련 퀴즐렛들을 다 모아보면은 막, 막 열다섯 개 넘을 때도 있고, 근데 이게 도움이 정말 많이 돼요. 그래서 지하철 뭐 어디 이동할 때나 뭐 자기 전에 가끔씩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봐주는 게 그 반복 학습에 정말 좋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퀴즐렛 잘 찾는 것처럼 테스트 뱅크라는 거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뭐 한 학년 위 선배님들한테 물어보면은 대부분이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물어보면서 이제 그분들은 이제 선배들은 그 교수님들 특성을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뭐 이 교수님은 테스트 뱅크에서 낸다, 이 교수님은 뭐 어디에서 낸다, 아니면은 이런 꿀팁들을 안, 얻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선배님들을 한두 명 정도는 알고 있는, 그러니까 관계, 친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인터넷에 뭐 textbook, 그러니까 교재 이름, 테스트 뱅크 이렇게만 검색해도 뜨긴 하는데 사실 정확한 출처를 저도 몰라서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실제로 교수님들이 테스트 뱅크 문제를 활용하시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서 한번 이렇게 훑어보는 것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슬라이드 뭐 열 장에 그냥 그림만 넣은 교수님이다. 그러면은 거의, 거의 백 퍼센트 이제 테스트 뱅크에서 문제를 내는 교수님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그런 교수님들이 주로 하는 거는 테스트 뱅크 문제 더하기 정말 수업 시간에 말한 것, 진짜 수업 시간에 말한 것의 콜라보. 그래서 이제 수업을 안 들으면은 모르는 그런 문제들도 나오기는 했는데 출석을 열심히 하는 애들 얘기를 들어보면 수업을 들어도 기억이 잘 안 나고 헷갈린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뭐 틀려버리는 거죠. 뭐 그냥 틀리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이트로는 이제 유튜브, 유튜브를 활용하는 건데 유튜브에 정말 많은 nurse 채널이 있어요. 채널이 있는데 저는 예전에 Simple Nursing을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적어도 거기서 나온 내용들은 안 까먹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료로 많이 전환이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베이직한 내용들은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추가적으로 공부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구글에 Nurse Lab이라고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질병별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와 있는 게 nurse, nursing의 입장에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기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가적인 리소스들을 한번 읽어보고 이해하면은 더 쉽게 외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도피처 만들기. 사실 다른 학과도 다 그렇겠지만 외국에서 유학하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스트레스들도 너무 많고 너무 이제 신경을 곤두세워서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피곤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도한 방법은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이제 정말 nursing이랑 떨어져서 살기예요. 맨날 공부해야 되고 뭐 과제해야 되고 이런 압박감에 살다 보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날에도 계속 예민하고 불안한 거예요. 근데 이게 친구들이랑 놀기 뭐 이런 식으로 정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친구들이랑 하루 종일 놀아도 계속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건 뭐였냐면은 알바였어요.
어차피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거 일하면서 돈이나 벌자 해서 시작했는데 이제 캐나다는 학생 비자를 소지를 하면 일, 어, 주당 스무 시간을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 이틀 정도는 이제 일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이제 학과 수업이 집중하고 또 그때는 다 처음이다 보니까 수업을 따라가는 것도 너무 벅차서 이제 알바 생각을 못 했는데 이 학년 때부터는 이제 알바를 하니까 나름 도피처 아닌 도피처가 되더라고요. 그 일하면서는 완전히 그 알바하는 데 집중을 하고 거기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친해지고 하면서 나름 재밌었어요. 물론 이제 알바를 하면은 그 안에서도 스트레스 받기도 했지만 학교에서 받는 것보다는 덜하다. 그리고 딱 일을 가야 되는 스케줄이 딱 생기기 때문에 학교 공부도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끝내버리고 이 계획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근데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는 그 일이 공부보다 우선이 되면 안 돼요. 무조건 공부가 우선. 그래서 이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면서 그 알바를 했지만 그 다음 날이 시험이다. 그러면은 이제 시프트를 바꿔서 적어도 시험 전날에는 시험 공부를 하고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면 알바에서는 학교에서 벗어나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돈도 벌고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랑 놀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제가 알바를 안 할 때랑 알바를 할 때랑 성적을 비교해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똑같다. 본인이 뭐 manage만 잘 한다면 똑같다. 근데 꼭 알바를 안 해도 되고 뭐 본인만의 취미생활을 만든다거나 뭐든지 그냥 정말 공부랑 떨어질 수 있는 거 하나를 만드는 거를 추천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도피처를 만드는 대신에 시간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월별로 이제 그 스케줄러를 구해서 시험, 퀴즈, 뭐, 뭐 과제 이런 걸 미리미리 다 써놓고 미리미리 알바 스케줄이랑 조정을 하는 거를 정말 추천드리고, 그러면은 이제 한 학기를 엄청 뿌듯하게 보낼 수 있어요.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꿀팁 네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 이제 요즘 이제 간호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외국에서 간호학과를 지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솔직히 쉽지는 않은데 한국인들은 대체로 야무지게 다 잘 해요. 또 약간 뭐라 하지? 나 한국인들은 그냥 열심히 해요. 그 제가 알려드린 게 정답은 아니고 이제 공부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아, 참고만 해주시고, 이제 다음 영상은 언제 올지 모르지만 엔클렉스 준비 꿀팁으로 다시 올게요. 안녕.